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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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뛰어. 어머, 스바. 음, 일단 전략상 후퇴! 후퇴, 후퇴, 후퇴. 아, 스바. 어, 아, 이게 전략상 후퇴다. 화토불까지 뛰어! 어, 아니야, 아니야. 휴, 내가 지금 화토불 가는 거는, 어, 무기를 강화하기 위해서야. 그래. 아, 씨. 오야, 이 버그패 멋있게 생겼다. 아저씨! 무기 좀 좋은 걸로 바꿔주세요.
Ah, just wasn't it?
어, 무기 변질? 어, 롱소드를. 어, 예. 아,
Pretty be careful.
좋았어. 야, 나 레벨업 좀 시켜줘.
Welcome, speak. Very well, then take no.
뭘 올리는 게 저길 지나가는 게 수월할까?
Manifestation disparity, elucidated by fire,
어, 체력? 녹화 반지는 뭐죠?
giving retreating the darkness before they reach the flame, I assume a new vessel.
체력, 집중력, 지구력, 기량? 어, 그래.
Farewell, Ashen One.
할머니,
Ah, how?
당연히 찾는 물건이 있죠.
Ashen One.
갑시다. 아, 근데, 아, 지독한 이끼덩어리네. 음. 에? 엘리베이터야? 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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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 아, 예, 이중 리프트죠. 예. 음.
예, 예, 예. 지크하르트랑 같이, 어, 아, 지크벨트인가? 우리 지크랑 같이 놀았던 곳이죠. 예. 아, 어, 아마 제가 얻은 반지에는 녹화 반지가 없을 거예요. 프린의 반지는 있는데 여기서 프린의 반지 얻었긴 했어요. 뚜뚜뚜뚜뚜뚜. 근데 반지가 하나 더 있단 말이지. 프, 프린의 반, 근데 내가 이 반지를 어디서 주웠더라? <laughs> 어... 반지가 이상하게 중량이 높더라고요. 음. 자, 기억이 잘 안 나네. 어디서 주웠더라. <clears throat> 아, 지금 뭐냐, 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 멍멍이 두 명이 어그로 끌리는 건 좀 그렇지 않니? 오, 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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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오, 오, 화염의 롱소드. 크, 졸라 멋있는걸. 그래요. 역시 판타지 게임 하면 이런. 어, 어, 역부족이야, 역부족이야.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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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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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아. 제가 친절하기 때문에 그냥 가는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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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시진 않겠지? 어, 여기쯤 먹었었나? 어, 이 탑을 얘기하는 거 맞죠? 어, 어, 근데 잠깐만, 심장, 어, 심장 떨려라. 아, 와, 휴, 찹, 자, 협, 이루실 프레임 녹화. 저 밑에가, 저 밑에까지 가야 되는 거 맞죠?
저기 밑에까지 어떻게 내려간담. 하, 어, 오, 예. 하, 미라, 미라의 베스트? 미라의 어쩌고? 녹화의 반지. 근데 이 반지가 뭐 하는 반지죠? 아, 알아봐야지. 녹화. 스태미너의 회복 속도. 개꿀이군. 미라의 베스트. 뭐야 이거 어떻게 생긴 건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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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멋있는데? 야, 이거 멋있어. 오. 잠깐만, 모자, 모자, 모자. 어울리는 모자 없어? 근데 이거 왠지 이거 멋있어. 에... 헤이. 근데 이거 방어력이 전혀 없어 보여. <clears throat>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눈에 띄게 빨라진 게 보여요. 떼떼떼 떼떼떼 떼떼떼떼 떼떼떼레레. 레이피어. 슉, 슉. 오호. 아, 그래, 이게 무게 보정을 받기 위해서 쓰는 거구나. 근데 약간 귀족적이야. 확실히 귀족적이긴 해요. 아, 순간 나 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이거.
하지만 난 기사니까. 아, 이거 끼고 싶은데. 이거 봐. 붉은 망토. 붉은 망토. 방패까지 빨갰으면 좋겠는데 졸라 멋있잖아. 아닐걸요? 그런 이름의 보스는 본 적이 없어요, 아직. 와, 언젠간 만나겠지만. <laughs> 에? 내가 보스전 하나 스킵했다고요? 그게 무슨... 에! 아, 아줌마 못 쓰시는구나. 야! 에! 아줌마, 일로와봐. 아줌마 못 올라오지. 못 올라오지. 못 올라오지. 어. 못 올라오지. 에헤헤헤. 어, 어, 잘못 던졌다. 괜찮아. 오! 아줌마만 공격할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말하시는 거예요? 얘가 문을 안 열어주는데. <clears throat> 연성로는 뱃속에. 어... 아, 그렇구나. 원래는 여기를 통해서 열로 와야 된다는 소리죠, 한마디로. 원래는 저기를 통해서 열로 딱 나와야 되는데, 근데 그걸 안 해서 여기가 닫혀있다. 근데 제가 길을 몰라요. <clears throat> 아, 보스 전용 쇼컷문? 어... 저 화톳불 저기에요, 저기. 저기 뭐냐. 여기서부터 화톳불로 못 가네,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 잘하면 갈 수 있을라나? 아니, 지붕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 아. 어, 잘하면 갈 수 있겠다.
쇼컷이야? 음, 어디로 가야 하나? 봐! 또를 내놔. 무기 성능 좋고. 브릿지? 이쪽으로 가다 보면요. 아, 예, 있죠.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더랬죠. 어머, 스바. 이 지하실 말하시는 건가? 근데 제가 이 지하실을 가다가 스킵했는, 아니 뭐지? 다시 나왔어요. 쥐 때문에. 아, 쥐가 졸라 무서워가지고 중간에 가다가 어 씨바 하고 어, 어 씨바 오물은 소독이야. 아씨, 화염병 낭비했다. 저 앞에 졸라 큰 쥐가 있어갖고 보자마자 뒤로 냅다 달렸는데 먹을 끌렸다. 그치. 어, 한 명 더. 그치. 아, 네 대 휘두르면 죽는다고요? 나 괜히 쫄았나 그러면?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씨발 징그러워. 으. 피를 베어본 반지는 뭐야? 자물쇠가 걸려있고. 왜 저렇게 징그럽게 생겼어요 저거? 아, 저번에 쟤한테 쫄아갖고 어... 이압 낙하 공격이 필요하다. 아, 누가 여기다가 쥐 때문에 쥐 때문에 여기 피신해놨다가 이거 깜짝 놀래가지고 도망갔구만.
어? 행복만세? 아씨, 징그러 미친 줄 알았네. 오, 화투뿔이야. 동료고 생각하나? 살려줘. 예. 화투뿔, 화투뿔. 화투뿔 찾았다. 이쪽은 길이 아닌 게 확실하군. 저쪽으로 가겠어. 여기서 진행하면 된다 이거죠? 아, 에스트병 채우고 가야지. 휴, 화투뿔 얻었는데 에스병도 안 채우면은 안 되잖아. 어머, 스바 쥐도 살아났겠다. 그치, 저 징그러운지. 뜨뜨뜨뜨뜨. 이 시간에 치킨 먹으면 좀 배부르겠죠? 예. 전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부 쭉 어... 아, 나 안 봤겠지? 이 집이 수상하다. 이보소! 아무도 안 계소? 어... 아, 원래 정상적인 길은 아, 그렇구나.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야 됐었나봐, 원래는. 근데 내가 그냥 와버린 거지. 아, 아 저기 세계사 파편 있어요? 아짐이 있는 대로 열로 올라가나? 사실 아짐이 혼자 있으면은 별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별거예요, 별거, 별거. 아, 별거예요, 별거. 어. 아, 스바. 어, 어. 어, 깜짝이야. 예, 아줌마 별거 맞아요. 예, 별거, 별거 맞으니까 딸로 가, 딴 데 가, 딴 데 가. 아니, 아줌마 이쪽 보지 마세요. 마법 쓰지 마세요. 난 갇혔군. 헉! 어! 살려줘.
어. 씨. 그래, 맞아. 어. 나도 이제 어. 아. 보스랑 한가닥 하는 사람이야. 아. 어머. 아저씨는 갑자기 왜 들어오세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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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넓은 곳에서 싸우죠. 우리 넓은 곳에서 싸우죠. 이게 몬스터 공격은 다 벽돌이 되면서 내 공격은 벽돌이 안 돼. 개치사한 게임입니다, 이거. 아, 아, 어, 씨. 한 대씩 쳐맞네. 아까 지금이니? 이상하게 한 대씩 쳐맞네, 꼭. 아, 아, 겨우 평화를 얻었다. 휴. 어, 맞아. 나 쟤 거인이랑 인사하고 왔지? 오, 씨발, 깜짝이야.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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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라질 것 같은 소울, 미숙한 하얀 가지, 미숙한 하얀 가지, 버려진 유해의 소울.